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0장입니다. 찬송가 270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상 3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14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 산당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아직 아이라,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오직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중동 어느 지방에 실수로 낙타가 웅덩이에 빠진 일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낙타를 건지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 그때 마을에 있는 지혜로운 한 사람이 낙타를 건져낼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웅덩이에 모여 삽을 가지고 땅을 파서 웅덩이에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본 주인은 소리를 치며 낙타를 웅덩이에 파묻어 죽일 거냐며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흙을 퍼부었더니 놀랍게도 낙타 스스로가 웅덩이에 쌓인 흙을 밟고 나왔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 삶의 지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는 솔로몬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솔로몬에게 전혀 지혜가 없던 것은 아니었다는 거지요. 왜 그랬습니까? 다윗이 유언에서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열왕기상 2장 6절 말씀해 보시면 네 지혜대로 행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아도니야가 은밀하게 수넴 여자 아비삭을 탐내면서 그것을 통하여 왕권에 도전하려는 시도를 알아채는 지혜가 있었다는 거지요. 반면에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은밀한 의도를 전혀 알아채지 못했다는 거지요. 또 시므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거 제한해두고 3년 이후 시므이가 블레셋 가드에 갔다 온 것을 알고는 시므이를 처형하는 지혜가 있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것은 아마도 일반적인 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일반적인 지혜를 가지고 지혜롭게 일들을 처리해 나갔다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으로서 어쩔 수 없이 백성들을 재판해야 되는 수많은 일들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데 재판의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솔로몬의 경험도 부족했고 알 수도 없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지요. 자신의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솔로몬은 스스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를 누구에게 구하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구하라고 했습니다. 왜요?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1000번제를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1000번제가 1000일 동안 한 마리씩 1000번의 번제를 드린 기도냐, 아니면 한꺼번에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린 것이냐, 어떤 것이 맞을까요? 오늘 본문만 보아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역대하 1장 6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기브온 산당에서 1000마리의 희생번제를 그날 드렸다는 거지요. 열왕기상 말씀만으로는 알 수가 없고 역대하 1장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아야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의 자리에 올랐을 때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갑자기 왕이 되었으니 국정을 파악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다윗의 유언대로 요압과 시므이를 처형한 후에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기 위해서 기브온 산당을 찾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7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왕으로 취임한 초기에 왕이 수도를 비운다? 이것이 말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솔로몬은 왕궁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는 거지요. 그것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1000번제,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리는 것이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이같이 거대한 규모의 제사의식을 수행한 것은 나라를 다스리기에 앞서 하나님 앞에 헌신의 다짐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면서 사람을 찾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도와줄 만한, 그리고 자신에게 힘이 되어줄 만한 사람을 찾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하나님을 찾아갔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1,000마리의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사람들이 내 편이 되어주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내가 어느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왕으로 취임한 초기부터 이것을 잘 구분할 줄 알았다는 거지요. 사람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중요하게 여길 것인가 아니면 사람을 만나서 인맥을 두텁게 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길 것인가? 이 문제에 있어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지혜를 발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지요. 일천번제를 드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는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필요한 것이 있으면 구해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지요. 사실 솔로몬의 입장에서 구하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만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물으셨다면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으십니까? 어쩌면 너무 놀라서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바람에 한마디도 못하고 돌아가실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같으면 무엇을 구할까요? 나를 위한 것도 때로는 내 가정을 위한 것도 내 자녀를 위한 것도 구할 수 있겠지요. 장수를 구할 수도 있고 내 눈에 미운 털 박힌 사람, 그 사람을 좀 혼내달라고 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을 구하든지 들어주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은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요약하면 무슨 이야기가 됩니까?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사도 바울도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고린도전서 5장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솔로몬과 사도 바울의 공통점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었다는 거지요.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지혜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우리의 삶 현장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현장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의 삶의 터전을 성령께서 지켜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